가자. 빨리 와, 셋째 빨리 와. 빨리 가자, 셋째. 엄마 따라가자, 빨리 가자. 민키 따라가자, 민키 엄마 따라가자. 빨리 와. 우리 셋째는 뒤에서 뭐하노? 왔어? 가자. 갑시다. 갑시다. 애기가 도망갔다. 야옹이 애기 어디 갔노? 야옹이 애기가 할매 밥 좀 주자. 밥 주고. 가자. 민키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유, 이쁘라. 가자.
가자. 카레야. 카레.
두나, 오빠야 어디 갔어? 단풍이 오빠야. 두나야, 깨끗. 우리 두나, 깨끗. 대답했어. 단풍이 오빠야 어디 갔어? 오빠야 불러봐. 오빠야 어디 갔어? 단풍이 오빠야. 아유, 우리 두나 예쁘다. 두나야. <laughs> 두나야. 아이고 예뻐. 오빠야가 어디 갔어? 단풍아, 여름아, 오빠야 불러도 안 나와? 내려오지 마라. 또 왜 내려왔어 이래? 응? 아이고 예뻐. 두나야, 빠빠 줄까? 우리 두나 빠빠 줄까? 일어나, 우리 두나 맛있는 거 줄게. 괜찮아, 먹어. 두나 먹어. 괜찮아. 먹어, 괜찮아. 두나 바람 소리. 에이, 우리 두나 이쁘다. 우리 두나 먹어, 괜찮아. 바람 소리야. 두나 많이 먹어. 그거 다 먹어. 알았지?
<laughs> 응. 아롱아, 아롱이 앉아 왔어. 어? 어디 갔다가 앉아 왔어? 기다려, 고기 줄게. 누가 와, 거기? 기다려.
오바마, 오바마, 오바마. 솔이 때문에 도망가는 거야. 오바마, 오바마. 솔이가 그리 무서워. 어? 솔이가 그리 무서워. 아이고 참 니도. 어? 오바마 애미가 돼갖고 맨날 그 쫓기댕기가 되겠어? 한번 막 솜방망이로 때려줘. 이건 또 누구? 솔이니 여기까지 왔나? 어? 솔아 가자. 솔아 가자. 솔아, 니 너 엄마가 얼굴이 톡 판배기가 돼갖고 왜 엄마를 괴롭히노? 응? 솔아, 솔아. 오바마, 오바마. 아유 어쩌냐. 할미한테 뭘 먹으러 내려와가지고 이 솔이 때문에 아유 먹지도 못하고. 어? 큰일 났네. 솔아 가자. 니는 솔아 가자. 할미하고 가자. 가자. 여기까지 쫓아왔어. 응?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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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할매가 빨리 가자. 솔이 가자. 솔이 가자. 솔이 가자. 솔아, 솔아 가자. 빠빠 물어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롱아, 아롱아, 니 넘어와가지고 그 앞에 있는 고기 먹어라. 할매 간다. 솔아 간다. 알았지? 아롱이 간다. 그 앞에 고기 두 개 또 있지?
어디야? 언제 나왔어? 어? <laughs> 노랑이 모양은 어디 갔어? 어디야? 밥 줄게. 기다려. 밥 줄게. 노랑이도 빨리 와. 노랑이 어디 갔노? 노랑이 내려와. 나와. 밥 먹자. 노랑아. 노랑아, 나와. 빨리 와. 빨리 와. 밥 먹자. 빨리 와. 맛있는 거 줄게. 빨리 와. 밥 먹자. 빨리 와. 어디야? 먹다가 왜 말아? 빨리 먹어. 어디? 빨리 먹어. 옳지. 아이, 예뻐. 먹어. 노랑이 빨리 먹어. 살구. 가자. 가자, 살구. 또 할매 뱅뱅 돌아. 살구. 올라가. 응? 올라가. 빠빠 먹자. 또 할매 또 뱅뱅 돌제.
아양아, 이 올라와. 에이구, 잘 먹네. 먹고 있어. 할매 물 또 올게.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